안녕하세요. 저는 해적 도깨비 깃발의 송강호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해적 도깨비 깃발 연출한 김정우입니다. 네, 이렇게 추운 날씨에 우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좀 학생들과 많이 힘든데요. 어, 이렇게 재밌게 보셨다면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적 도깨비 깃발에서 우무치 역할을 맡은 강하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방금 전에 웃음소리 들으셨죠? 네, 영화에서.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추운 날씨에 이렇게 밖에 나오기 어려운 날에 이렇게 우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재밌게 보신 분들은 나가시면서 에스엔에스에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자기 취향이 아니었다 영화가, 그러면 잠시만 조용히 하고 계셨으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주변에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요. 그리고 돌아가시는 발걸음도 행복하게 가볍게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랑 역을 맡은 배우 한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춥고 한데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하늘 씨 말처럼 어려운 시기인데요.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와주셔서 한 분 한 분 더 소중하고 감사한 마음인 것 같아요. 오늘 아무쪼록 영화 재미셨, 재밌으셨으면 주변에 좋은 입소문 많이 부탁드립니다. 정말 매일매일 뉴스 보면서 참, 어, 아이고, 이제 좀 어려운 시기구나라고 많이 느껴지는데, 어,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의 좋은 한 말씀이 저희 영화에 더 큰 힘이 되니까요. 주변에 재밌다 이런 말씀 한 말씀 전해주시기 바라고요. 어, 남은 주말도 또 건강하시고 또 좋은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섬 역할의 김성오입니다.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특히 해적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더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으리라고 믿고 어, 오늘 하루 아직 또 많이 남았잖아요. 저녁도 드셔야 되고 이렇게 해적 보신 기분으로 저녁 맛있게 드시고 어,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극장 오셔가지고 우리 영화를 봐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시기가 시기인 만큼 앞에 계신 여러분들의 감사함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저희 영화 지금 뭐 월등하게 일 등을 하고 있는데 절대 숫자가 되게 낮습니다. 이 시기가 시기인 만큼. 하지만 저희 영화는 뭐 이월 달 내내 지금 장기 상영 중이니까요. 아직 안 늦었으니까 주변에 어, 말씀해 주셔가지고 다른 분들도 올 수 있게 많이 좀 좋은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기 역할을 맡은 박지환입니다. 어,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정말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주위 분들에게 영화 재밌다고 예, 좀 많이 입소문과 홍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는 길 조심히 안전히 잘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효주 언니 귀엽다.